다음날 아침, 난 판파 선착장에서 운하버스를 타고 시암 지역에 가기로 했다. 운하버스는 방콕의 운하를 운행하는 배를 말한다. 꼭 타보고 싶어서 여행 전에 여기저기 인터넷을 찾아가면서 타는 방법과 코스를 공부했었다. 운하버스를 탈 때 한 가지 팁이라고 하면 배 양옆보다는 가운데에 앉는 것이 좋다. 아니면 맨 앞에 앉아야 한다. 왜냐하면 배의 양옆은 운하의 물이 튀기 때문이다. 물이 튀는 것이 무슨 대수겠냐 생각하겠지만 운하의 물이 그다지 맑지 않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방하는 편이 낫다. 그래서 배 옆에는 파란색 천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가림천이 있다. 배를 타면 이렇게 차장들이 배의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돈을 받고 배표를 준다. 이 배표를 잘 가지고 있어야 한다. 내가 가고자 하는 시암을 가려면 빠뚜남 선착장에서 한번 갈아타야 하는데 만약 표가 없다면 배삯을 또다시 지불해야 하기 때문이다. 빠뚜남에 내려서 어떻게 갈아타야 하는가 고민하던 차에 어느새 빠뚜남 선착장에 이르렀다. 그리고 생각할 겨를 없이 사람들 틈에 끼어 함께 그냥 이동했다. 그리고 시암으로 향하는 배에 자연스레 옮겨 탔다. 이렇게 운하버스도 갈아타보고 하니 마치 내가 방콕에서 오래 생활했던 사람처럼 느껴졌다. 시암이 가까워질수록 건물들의 모습이 한껏 도시화되어 있다. 운하버스를 탈 때 가장 고민이었던 빠뚜남 선착장에서의 환승에 성공한 나는 기분이 한껏 올라가 있었다. 빠뚜남에서 탄 승객들에게 차장이 돈을 받으러 다니고 있었다. 차장이 난 남자인 줄 알았다. 왜냐하면 배에서 이곳저곳을 중심을 잡으며 돌아다녀야 하기에 당연히 남자일 거라 생각했는데 가까이서 보니 여자들이었다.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이 참 아름다워 보였다. 나에게도 다시 요금 지불을 요구하였지만 다행히 판파에서 지불한 표 영수증을 보여주었더니 다시 요금을 받지 않았다. 보통 방콕에 자유여행을 오는 사람들도 택시나 BTS를 많이 이용한다. 우리나라에 비해 요금이 저렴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난 방콕에 오면 꼭 운하버스를 타보라고 권하고 싶다. 우리나라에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이런 경험은 돈 주고라도 꼭 해봐야 한다고 난 생각한다. 다음에 방콕에 다시 가면 더 멀리 운하버스를 타고 방콕의 곳곳을 돌아다니고 싶다.